네. 제가 삼십 년이나 연구하고 있는 게 뭘까? 그걸 한마디로 딱 설명하면, 네, 정말 우리 모두를 위해 가장 유쾌 상쾌 통쾌한 네, 화두가 될 수 있는, 그냥 네, 삼십 저기 뭐야 백 년 묵은 저기 뭐야 채증이 그냥 쑥 내려가는 <laughs> 네, 그런 거를 찾을 수만 있다면 저를 위해서도 좋고 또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대단히 유쾌 상쾌 통쾌한 일이 되겠죠. 네. 그런 것들을 모색할 수 있는 위치에 일단 세워주셨다는 거. 네, 검찰 왕국이 저를, 아, 그거 굉장히 고마운 일 아닌가요? 그냥 네, 평범하게 네, 솥뚜껑 운전수에 <laughs> 운전수 <laughs> 예, 옛날에는 네, 네, 주부를 그렇게 불렀어요. 솥뚜껑 운전수라고. <laughs> 네, 진짜 네, 솥뚜껑이나 들고 네, 왔다 갔다 해야 될 제가 그나마도 네, 느닷없이 갑자기 그냥 저작자가 된 거예요. 그것도 남편하고 함께 책을 열여덟 권이나 만들어 본, 네, 그런 상태에서 저, 저작, 저기예요. 작품과 직업을 한꺼번에 다 그냥 네, 빼앗겨야만 했던 네, 범인이 검찰 왕국이었던 거예요. 그런 검찰 비리 피해자. 검찰 왕국이 작정하고 작당해서 만들어낸 검찰 비리 피해자가 저 자신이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저는 검찰 왕국을 무너뜨리기 위한 노력을 시작한 거죠. 네, 시작할 때부터 검찰 왕국을 무너뜨리자예요. 처음에는 그냥 무너뜨리자에 네, 그냥 예, 불과했지만 거기서부터 네, 저의 화두, 저의 목표가 거기서부터 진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삼십 년이나. 네, 진화되고 진화되면서 네, 제 목표는 정말 가장 멋지고 훌륭하고 위대하고 거룩하고 <laughs> 네, 그런 네, 국가 권력의 주인 및 그런 국가 권력의 주인들이 만들어내는 가장 정말 위대하고 거룩한 문화. 네, 그거보다 더 멋진 내 목표가 또 있을까요? 예, 제 목표가 그런 식으로 정말 최상의 가치를 예, 안게 됐잖아. 보듬게 됐잖아요. 제가 보듬었던 거잖아요. 그거를 네, 검찰이 저를 검찰 비리 피해자라는 위치에다 세워주시지 않았다면 절대적으로 불가능했죠.
검찰이 저를, 네, 검찰 비리 피해자의 위치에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리고는, 네, 뭐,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렇게, 네, 이게, 네, 검찰 왕국을 구축하기 위해서 우겨댔던, 네, 공소부재기 이유서, 무혐의 처분 이유서예요. 네, 무혐의 처분 이유죠. 작품이 저자의 동의 없이 전매될 수, 예, 있다. 그리고, 네, 한 번 인쇄 오분의 일도 안 되는, 네, 그 화료가 저작권, 출판재권, 아니, 예, 저작재권, 네, 저작권, 출판권, 그림, 원고 소유권, 성명 표시, 표시권 등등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는 대가로 받아 챙긴 거금이었다. 뭐, 뭐 그런 뜻으로, 네, 이거는 이런 저기예요. 검찰 왕국이 이따위 무혐의 처분 이유서를 작성하면서 불법적인, 예, 그 저기를, 네, 위세와 권세를 과시하기 위해서, 네, 이어령 문화부 장관의 중재 지시를 무시해야만 했어요. 네. 무혐의 처분이 떨어지기 전에, 이따위 무혐의 처분이 떨어지기 전에 이어령 문화부 장관이 중재를 지시하셨고, 네, 저작권 심의조정위원회, 네, 또, 네, 만화가 협회와 저작권 협회가, 네, 이렇게 진정서를 서울지검장한테, 네, 진정서를 제출해 줬다는 거, 제출했다는 거. 네. 이게 없었던 일이 될 수 없잖아요. 예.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아, 아니, 오월 십사일. 네. 이날 저는, 네, 아주 저기예요. 생전 처음 당하는 검찰 수사를 통해서 정말 짜고 치는 고스톱 수사가 뭔지 제대로 실감을 하고 체험을 했어요. 네. 여기서부터, 네, 저의 각성과 분발이 시작됐어요. 네, 이거는 검찰이 터무니없는, 네, 저기 무혐의 처분을 하기 위해서 너무나도 노골적인 저를 앞에다 놓고 저자 표시가 말살된 책을 저자 표시가 된 책으로 조작을 해보겠다는 그런 의도, 의지가 담겨있는, 네, 검찰 수사를 다행, 직접 당했던 거예요. 저자 표시가 말살된 책을 저자 표시가 된 책으로 제 앞에서 조작하면 제가 인정한, 네, 진실이 된다는 건지 뭔지가, 아, 예, 아무튼지 간에, 네, 이거는요, 저를 멸망의 구렁텅이에다가, 네, 빠뜨리기 위해서, 진짜, 네, 저를 암흑천지에서 살도록 만들기 위해서 빛이라고는 없는 아주 철저히 생매장하기 위한, 네, 전주곡이었어요.
근데 그것이 저를 아무 구렁텅이에 못 빠뜨리지를 못하고 각성과 분발을 통해서 나날이 성장, 성지, 저기 성장하고 정진하고 전진하는 그런 인생을 살도록 만들어 주셨다면은요. 네, 이날은 네, 제 생일날보다 <laughs> 더 중요한 거죠. 육신이 태어난 게 아니고, 네, 저의 이제 정신과 영혼이 정말 네, 새로운 인간이 되기 위해서, 가장 멋지고 훌륭하고 위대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 재탄생하기 위해서 태어난 거죠. 네, 이날 제가 태어난 거예요. 검절비리 피해자 김경란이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십사일. 네, 그러니까요. 거꾸로 뒤집어서 고맙게 받아 안으면, 네, 그거보다 더, 네, 훌륭하고 위대하고 거룩한 성장이었고요. 네, 그거보다 더, 예, 위대하고 거룩하고 훌륭한, 네, 정진이 없겠죠. 열심히 배우고 익히고 깨우치기 위해서 삼십 년을 한결같이 지극정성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네, 아주 고맙기 짝이 없어요. 네, 그렇게, 네, 저에게 정말, 네, 요것만 바꾸, 요거, 요것이 조광수 검사의, 네, 이 무혐의 처분 이유가 말이 안 된다는 거 누구나 다 인정하죠. 인정하면서도, 네, 그 인정한다는 말은 못하죠. 네, 서도윤이 받은 천삼백칠십만 원, 건당 팔십오만 원의 화료가 정가 십오만 원짜리 전집물의 저작재권을 모두 교학사에 넘겨주고 팔아치우는 대가로 받아챙긴 거금이 없습니까? 하고 질문했을 때 그렇다라고 대답할 미친놈은 안 계시죠. 몰라 몰라 꺼져가 고적이죠. 그러니까요. 몰라 몰라 꺼져를, 네, 그건 아니지라는 솔직한 대답으로 이끌어내면은요, 바꿔버리면은, 네, 제가 저만 사는 게 아니에요. 네, 대한민국이 통째로 살아나요. 검찰을, 검사님들 삼십 년 동안 그걸, 네, 묵인하고, 네, 은폐하는데 앞장서야만 했던 검사님들, 네, 수백 명이에요. 네, 검찰 선배들이죠. 네, 아무튼지간에 이것이 네, 저의 명예가 되고 저의 예, 실적이 될까요? 아니면 검찰의 명예가 되고 검찰의 실적이 될까요? 지금 이 순간까지는 전부 네, 검찰이 다 그냥 네, 가로챘어요. 모든 거를. <laughs> 네, 제 노력도 제 작품도 저희 가족의 생존권도 네, 전부 네, 노력과 네, 정진 네, 전부 없던 걸로 싹싹 깔아뭉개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하물며 네, 한 가족을 몰살하는 그런 짓까지 다 하면서 네, 가로챘습니다. 네, 이제는 네, 마지막 반전의 묘미를 이끌어내야죠. 네, 당하고 당하고 당하다가 마지막 판에 막판에 반전의 묘를 묘미를 확실히 이끌어내서 정말 예, 우리 모두를 위해 가장 유쾌 상쾌 통쾌한 국면으로 만들어 보자. 네, 제가 앞장서는 것뿐이죠. 그 전에 정말 지극정성, 그 어느 누구도 외면할 수 없는 지극정성, 실적, 네, 그런 것들부터 구축하고 저 자신의 수준과 차원을 네, 이끌어 올려야죠. 그래야만 그것이 정말 대한민국의 그 밑바닥 네, 수준과 차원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어우, 저를 정신병자 취급했던 분들이 저보다 못하다면 말이 안 되죠. 네. 저를 외면하고 네, 그냥 네, 거, 네, 그랬던 분들의 지도자급 인사들의 네, 수준과 차원이 검찰 비리 피해자보다 못하다면 그것도 체면에 안 서는 일이잖아요. 야, 이게 나 혼자 정말 진심으로 대한민국을 위해서 지극정성을 다할 경우 정말로 멋진 그 결과를 충분히 창출해낼 수 있다. 네. 지금 이 순간 네, 반전의 묘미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네, 그냥 시시한 수준에서 예, 시작하지 말자. 정말 제대로 다 갖출 거 다 갖춘 다음에 그냥 네, 확 치고 나가는, 통쾌, 유쾌상쾌 통쾌하게 치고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시작하자. 네. 그것이 네, 지금 네, 이 순간에 저의 결심이고, 네, 작심입니다. 그것을 위해 정말로, 네, 제 계획을 제대로 성취하기 위해서 정말 대한민국을 가장 멋지고 훌륭하고 아름답고 거룩하고 위대한 국가 권력의 주인님들, 그리고 네, 국가 권력, 네, 그리고 우리들의 문화, 예, 정말 네, 거룩하고 네, 위대한 예, 우리들의 문화를 반드시 제가 밑바닥에 철저히 깔리는 방식으로 네, 제 생명을 바쳐야 된다면 네, 기꺼이 바치고, 이제 뭐, 뭐, 예, 저에게 제가 바치고 떠날 수 있는 거 다 바치고 떠나면 되는 거예요. 네, 제 모든 걸 다 바치고 떠나겠다는 의지로 정말 네, 마지막 반전의 묘미를 가장 멋지고 훌륭하고 아름답고 위대하고 거룩한 네, 문화를 네, 반드시 네, 이끌어내려고 합니다. 네, 그것이 저의 의지이고 결심이고 네, 결단입니다.